바보들, 이게 가짜 사이트인지도 모르고 돈들을 쓰는구나. 뭐야?
너 뭐하냐?
강흥보?
네가 나야?
아니 여길 어떻게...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종목을 개인에게 찝어준다고? 이건 다 사칭이지. 엄청 올랐네? 뭐야? 출금하려면 증거금을 입금하라고? 내 돈인데 왜 못 찾아? 너 안 되겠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아! 안 돼! 안 돼!
자, 우리 코스피 에너지는 우리 주봉 에너지로 바라봤을 때 여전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막내 살짝 내려오지만 꺾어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있었던 이러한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모습이 상당히 중요했는데, 여기가 어떤 자리였다고요? 2620포인트. 이 자리를 돌파하는 규모가 대단히 중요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래쪽에서 이러한 매물을 가지고 뭐 누가 봤을 때는 cup and handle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저는 cup and handle 패턴보다는 우리 쌍바닥 관점으로 보는 게 좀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 아래쪽에 있었던 우리 과거 매물대들을 점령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누르는 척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올라왔어요. 뭐 때문에? 월봉 때문에. 월봉 큰형 보라고 많이 말씀드렸죠. 예, 시장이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의 수는 좀 생각하지 말자. 그런 가능성 자체도 고민할 필요가 없다. 뭐 여기서 뭐 어떤 뭐 이슈가 안 좋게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모르겠고 난 갈 거야 패턴이었거든요. 그래서 현재 코스피 에너지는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장기적 관점에서 상방 에너지가 남아있는데 주봉도 마찬가지로 올라와줬는데 다시 또 내일하고 월요일날이 중요해졌는데 왜 그러느냐? 자, 일단은 뒤에서부터 내려오던 이러한 하락 추세선 냅다 돌파를 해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돌파를 한번 했다가 눌려서 이탈했지만은 재차 반등해서 올라와줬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장기 이동 평균선들의 배열이 역배열로 내려오던 어떤 그런 과정에서 혼조세와 수렴 과정을 거치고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정배열로 전환되고 있다라고 무수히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쫄지 말고 눌림 매수, 눌리면 내수. 자, 그럼 이 자리에서 일단 정배열로 올라가고 있는 일단 추세의 시작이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요, 2800도 일단은 돌파할 가능성을 매우 높은 확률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2800이라는 가격대는 어떤 자리냐면은 이러한 가격대예요. 앞서 매물대가 있었던 상단에 있음과 동시에 기존의 매물대가 있었던 하단에 딱 맞물리는 자리가 2800포인트입니다. 이 자리는 세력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A, B, C, D, E급 세력들까지 팔까 말까, 야 팔아, 아니 다시 사, 고민을 엄청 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800포인트 위로 가능할 것인가? 일단은 여러분들 테스트 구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큰 흐름 관점에 대해서 좀 러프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현재 우리 코스피 에너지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기존에 있었던 매물대가 어디쯤이었어요? 여기쯤이었어요. 2660포인트. 피보나치를 잠깐 이렇게 봐도 2640포인트가 나오네요. 아무튼 2660에서 2640포인트. 우리 유튜브 버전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어떤 관점을 갖고 있냐면 반등해줬죠. 2755포인트라는 가격대를 매우 빠른 속도로 도달해줬죠. 이 자리에서 한 번의 눌림에 대한 가능성을 볼 수 있다인데, 여기 어딘가에서 눌렸을 때 재차 지지받을 가능성. 정석으로 보자면 아래쪽 매물대를 상승 돌파, 다시 되돌림 눌림, 재차 반등 가능성이 현재는 나타날 수 있다라고 현재는 봅니다. 물론 그게 여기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여기에서 나타났을 수도 있고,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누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누르면은 또 저는 잡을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올라갈 때는 이번에 삼성전자나 시가총액 상위 종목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개별 종목들도 무수히 와라락 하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 자리는 약간의 어떤 저항 관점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레인지에서 눌림에 대한 어떤 과정, 그리고 신규 매수로 접근하는 자리보다는 약간 눌림 정도, 눌림에 대해서 쫄 필요는 없다. 다만 현금 비중 50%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뭘까요? 여기서 2750이라는 가격대를 터치를 해준 상태에서 세력들의 의도를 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야, 너네 여기서 어떻게 할래? 왔잖아. 나 왔는데 좀 어떻게 할래? 얘기 좀 해봐. 이러면서 <laughs> 약간 기다리는 듯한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많이 말씀드렸지만 N자 패턴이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여러분들 이러한 N자 패턴을 많이 보시죠. 근데 현재 여기서 만들어진 N자 패턴은 이러한 N자 패턴입니다. N자 패턴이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는 구간이에요. N자 패턴의 이 가운데가 내려왔다 가느냐, 횡보했다 가느냐, 그냥 냅다 올라가서 더 가느냐 이건데, 여기는 올라가서 더 간다 패턴이 나타났던 구조로서 바라볼 수 있는 자리고, 그러면서 분봉 에너지를 잠깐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작도가 가능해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 갭상승할 때 이 평행 채널에 대한 상단 레인지를 냅다 돌파해버렸습니다. 에이씨 하면서 그냥 냅다 돌파해버렸어요. N자 패턴 기가 막혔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물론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죠. 2727을 갈 것이다. 그 다음에 2750도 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2727 먼저 가고 난 다음에 이 자리를 어떻게 갈지 확인해 봐야 된다가 제 기존 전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흔들어 제끼든 간에 이 자리는 간다였어요. 그래서 별로 걱정 안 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에너지는 의외로 과거보단 분석하기 좀 쉬웠다라는 결론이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 여러분 간단하게 이러한 평행 채널 위아래로 만들어내다가 이번에 저희는 어떤 전략을 가졌었냐면, 여기 내려올 때 여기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렇게 모았어요. 근데 아래쪽으로 툭 떨어지면서 하면서 내려와 버렸거든요. 그렇지만은 걱정하지 마셔라. 이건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인데, 제가 이걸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드릴까요? 아무튼 걱정하지 마세요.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가격이 요 정도 내려왔는데 심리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셨죠. 그러면서 일부 종목은 또 손절이 나가서 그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에도 그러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그 다음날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2690이라는 포인트를 찍어준 이 의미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가격대를 찍어주지 못했다면은 여기서는 N자 패턴으로 내려와서 한 번 더 올라가다가 쿵 하면서 이탈됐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자리를 찍어줬기 때문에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라오는 레인지를 저는 어떤 흐름으로 봤냐면 왔죠. 추가적으로 조금 올라간 다음에 쌍봉에 대한 흐름을 좀 보고 좀 흔들렸다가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장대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의 흐름을 기대를 했는데 이게 생략되고 냅다 가버린 거예요. 저도 당황을 했겠죠. 그렇지만 올라가는 레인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기분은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지난 흐름에 대한 설명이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일단 앞으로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내일 우리 코스피 에너지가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면 여러분들은 따라붙지 마세요. 만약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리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고마워, 좋았어. 그리고 혹시나 이 갭자리를 메꾸러 내려온다, 우리에게 이러한 좋은 기회를 줄 거니 하면서 코스피를 쓰담쓰담 해주셔야 됩니다. 아무튼 지금 아래쪽 stochastic 에너지를 보시면은 60분 봉상 상당히 좀 과열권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살짝 쿵 눌림에 대한 경우의 수를 봐도 나쁘지 않겠고, 한 번 더 반등이 올라온다 하더라도 훅 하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따라붙을 필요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15분봉 에너지를 봐도요, 이게 이제 외봉 쌍봉이거든요. 그 다음에 올라오면 쓰리봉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빵 올라갔다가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은 2770까지도 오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려올 때 고점 대비해서 조금 세게 내려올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떨어질 거면 여기서 바로 떨어지는 게 훨씬 나아요. 그 다음에 올라갈 때 더 강력하게 올라갈 거니까. 그럼 이제 간단하죠. 내일 코스피가 올라온다? 오케이, 현금화 전략. 만약에 내려온다? 오케이, 어디서 매수할까? 쭈쭈 전략. 인버스는 no입니다. 끝. 됐죠? 오늘 코스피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과정들은 우리가 언제 확인을 해야 될까요? 또 화요일날에 만원 행복이 있습니다. 오전 11시에 만원 행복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때 우리가 또 금요일날하고 월요일날을 돈부차 방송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월요일날까지 확인된 그 전략을 화요일날에 만원 행복에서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날, 목요일날 전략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도 보내준다는 마인드. 네, 저희는 현금 비중을 확보를 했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또 전략 대응. 자, 코스닥 에너지는요, 단기적으로는 요거, 또 단기적으로 요거. 근데 요건 돌파됐네. 자, 그럼 이거. 그럼 어디? 여기까지. 얼만데? 한 920. 됐죠? 네.
E트렌드 강흥보 대표, 이한 전문가, 김민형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